안녕하세요. 이야기마당을 찾아주신 어르신들, 그리고 따뜻한 마음으로 이 시간을 함께해 주시는 여러분. 제가 오늘 꺼내려는 이야기는요. 솔직히 제 평생에 이렇게 허망하고 이렇게 부끄러운 일도 없었어요. 그런데요, 저만 이런 일을 겪은 게 아니라는 걸 알고 나니까 입을 다물고 있을 수가 없더라고요. 며칠 전이었어요. 오랜만에 친구 박순애가 전화를 했어요. 어르신 건강 박람회가 열린다나 뭐라나 가면 안마기도 주고 효소 음료도 그냥 준대요. 공짜라잖아요. 말만 들어도 혹하죠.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날 전 참 외로웠어요. 혼자 밥 먹고 혼자 TV 보고 딸내미는 전화 한 통 없고 괜히 몸도 찌뿌둥하고 그래, 그냥 나가서 사람 얼굴이나 보자 싶었죠. 근데요, 갔다가 돌아오는 길엔 100만 원짜리 영양제를 들고 있었어요. 뭘 산 건지도 모르겠는데 결제는 되어 있었고 며칠 뒤 카드값 문자 받고서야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제가 바보 같았던 걸까요? 아니요, 나중에 보니까 그 사람들 정말 훈련이 된 사람들이더라고요. 말 한마디, 눈빛 하나가 어찌나 살가운지 순간 나도 모르게 내가 누군가한테 소중한 사람이 된 것 같았어요. 저와 비슷한 연배이신 청취자 여러분이 계시다면 아마도 기가 막히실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한두 사람의 일이 아니거든요. 당신도 당신 옆에 누구도 언젠가 겪을 수 있는 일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시면 제가 왜 이걸 털어놨는지, 그리고 우리가 서로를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 그 답이 보이실 거예요. 그러니 댓글로 여러분의 지혜도 꼭 남겨주세요. 누군가에겐 그 말 한 줄이 한 사람의 지갑과 마음을 지킬 수 있으니까요. 요즘 들어 더더욱 말동무가 없어요. 남편 떠난 지 6년째인데 아직도 아침에 눈을 뜨면 문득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또 혼자구나. 오늘도 누가 나한테 말 한마디 건네줄까? 그게 참 사람이 갈수록 외로움에 약해지더라고요. 예전에는 하루 세끼 챙기고 시장 보고 동네 할머니들 만나 수다 떨다 보면 하루가 갔어요. 근데 이제는요, 시장에서 물건 한 개 사도 아줌마들이 눈치를 주더라고요. 할머니, 늦게 오셨네요. 이런 말 한마디에도 내가 뭘 잘못했나 싶고 내가 거기 있어도 되는 건가 싶고요. 집에 오면 조용해요. 그 조용함이 무섭더라고요.
TV 소리만 커지고 내 목소리는 자꾸 작아지고 전화벨은 울리지도 않고 문자도 오질 않아요. 딸내미는 서울에서 바쁘게 살고 있대요. 문득문득 떠오를 땐 문자 하나 띄고 와요. 엄마 감기 조심하고 이모티콘 하나 붙여서요. 물론 고맙죠. 근데 그런 날은 더 슬퍼져요. 왜냐면 그 한마디가 오늘 하루 나한테 온 유일한 말일 수 있으니까요. 그날도 그랬어요. 혼자 밥 차려 먹고 밥 먹다가 체하고 냉장고 문 열었는데 시든 상추만 보이고 그런 날은 괜히 내가 나한테도 미안해져요. 아, 내가 왜 이렇게 됐지? 젊을 땐 그렇게 바쁘고 그렇게 손끝에 불나게 살았는데 지금은 내 하루에 나 혼자만 있는 거예요. 그런 날에 전화가 왔어요. 낯선 번호였는데 한참을 망설이다가 받았어요. 어르신, 저희 건강 박람회에 초대드려요. 요즘 무릎 아프시죠? 안마기 무료 체험 행사예요. 그날 오시면 효소 음료도 드리고 발마사지도 해드려요. 그냥 편하게 오시면 돼요. 솔직히 처음엔 의심했어요. 근데 그 말투가요, 이상하게 따뜻했어요. 그날 저녁 친구 박순애한테 전화했어요. 순애야, 너 혹시 이런 전화 받아봤어? 아이고, 언니, 나 벌써 2번이나 갔다 왔지. 사람들도 많고 웃음도 많고 무슨 노래 자랑도 하고 경품도 주고. 진짜 좋아. 언니도 한번 가봐. 심심할 땐 그런 데가 딱이야. 순애는 밝았어요. 항상 씩씩했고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에도 자식들과의 사이가 썩 좋지 않아도 항상 사람 속으로 들어가는 사람이었어요. 난 한번 망설였어요. 괜히 이상한 데 끌려가는 거 아닌가, 내가 바보 되는 거 아닌가 싶었죠. 근데요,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누군가 날 기다리고 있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누가 나한테 말을 걸었고, 누가 나한테 오라고 했고, 그곳에 가면 누군가 나를 반겨준다고 했어요. 그날따라 무릎도 쑤시고 가슴도 답답했어요. 그래, 그냥 나가보자. 밖에 바람도 쐬고 가서 혹시 안마기 한번 눕는다고 큰일 나겠어? 그렇게 전 버스를 타고 강북구 모퉁이의 그 건강 홍보관으로 향했어요. 마음 한켠엔 누군가 날 알아줄 것 같은 그 이상한 설렘이 있었고 또 한켠엔 이상한 불안감도 있었어요. 근데 그땐 몰랐어요. 그 설렘이 내 통장에 찍힐 숫자들과 바뀔 줄은. 홍보관은 생각보다 깔끔했어요.
허름한 곳일 줄 알았는데 흰 가운 입은 사람들이 문 앞에서 인사까지 하더라고요. 어르신, 잘 오셨어요. 어서 오세요, 우리 어머니. 그 우리 어머니라는 말에 가슴이 철렁했어요. 그 말 정말 오랜만이었거든요. 남편 떠난 이후 어머니란 말을 들은 게 언제였나 싶어요. 딸도 요즘은 그냥 엄마 하고 말죠. 누군가 나를 그렇게 불러주니까 눈물이 핑 돌았어요. 안으로 들어가니 커다란 행사장이 펼쳐졌어요. 음악이 흐르고 노래방 기계로 누군가는 이미 트로트를 부르고 있었어요. 저도 모르게 어깨가 들썩였어요. 거기 앉아 계시던 어르신들도 다 웃고 계셨고요. 자리 안내를 받으니 테이블에 물이랑 비타민 음료 그리고 간식도 놓여 있었어요. 종업원인지 직원인지 모를 젊은 친구가 다가와 말했어요. 오늘 날씨 쌀쌀했죠? 여기 따뜻하게 준비해놨어요. 어머니는 어디 불편하신 데 있으세요? 그 말투가 마치 진짜 나를 걱정해주는 사람 같았어요. 저는 무릎이 좀 시리다고 했더니 금세 담당 전문가라며 어떤 남자분이 오셨어요. 이성훈 씨라고 했어요. 나이는 40 중반쯤? 인상이 좋고 말투가 아주 부드러웠어요. 무릎이요? 요즘 날씨에 많이들 그러세요. 그거 다 혈액순환 때문이에요. 제가 이따 특별 체험 제품 하나 꼭 소개해 드릴게요. 아마 집에 가서도 생각나실 거예요. 그가 그렇게 말하고 미소를 지었을 땐 진짜 의사 같기도 하고 뭐랄까 믿음이 갔어요. 행사가 시작되자 레크리에이션 강사가 나와 춤을 시켰어요. 젊었을 땐 이런 거 쳐다도 안 봤는데 어느새 손을 흔들고 옆 할머니들과 박수를 치고 있더라고요. 경품 추첨이 시작됐고 누가 삼겹살 세트를 받았고 누가 발마사지 기계를 뽑았다고 환호성이 터졌어요. 다음 상품은요. 건강 되찾기 혈류촉진기. 아이고, 이거요. 요즘 저희 어르신들 사이에서 가장 핫한 상품이에요. 사회자의 입담도 좋고 분위기가 푸근하니까 다들 웃고 박수치고 나는 언제부터인가 마음이 풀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다시 그 이성훈 씨가 옆에 앉더니 작게 속삭이듯 말하더라고요. 어머니는 이런 행사 처음이시죠? 괜찮으시면 제가 오늘 특별히 하나 보여드릴게요. 사실 이건 초대한 분들 중 몇 분께만 따로 보여드리는 거라. 그 말에 저는 괜히 특별한 대우를 받는 느낌이 들었어요. 정말 별것 아닌데도 그 순간만큼은 내가 누군가에게 선택된 사람 같았어요. 따로 마련된 체험실로 안내됐고 그곳엔 커다란 기계 하나가 있었어요. 혈액순환 기계라고 했고 저는 거기 앉아 15분을 체험했어요. 생각보다 따뜻했고 기계가 다리를 꾹꾹 눌러주니 괜히 피로도 풀리는 것 같았어요. 이성훈 씨가 말했죠. 이 기계 병원에서는 300만 원 넘어요. 근데 오늘은 어머니처럼 초대된 분들께 행사 가격으로 나가요. 오늘 초대된 분들만 90만 원대 행사 가격에 드리는 거예요. 두 번 다시 이런 기회는 없어요. 저는 망설였어요. 그랬더니 그는 진지한 얼굴로 이렇게 말했어요. 이건요, 단순히 기계가 아니라 어머니 남은 10년, 20년의 삶이에요. 그냥 아껴서 사는 게 아니라 건강하게 사는 게 진짜 효율적이에요. 자녀분도 분명히 좋아하실 겁니다. 그 말에 가슴이 쿵 내려앉았어요. 내가 건강하게 오래 살아야 딸아이한테도 민폐 안 끼치겠구나. 그리고 그가 꺼낸 한마디가 마지막 결정타였어요. 솔직히 우리 어머니 생각나요. 벌써 돌아가셨지만 살아계실 때 이런 거 하나 사드리지 못해서 지금도 마음에 걸려요. 그 말에 눈시울이 붉어졌어요. 나도 내 딸에게 혹시 짐이 되는 건 아닐까 싶었거든요. 그래서 결제했어요. 카드로 사인도 했어요. 무슨 설명도 들은 것 같긴 한데 머릿속이 하얬어요. 그리고는 다시 노래자랑 무대로 안내받았어요. 상품권도 하나 받았고 간식도 챙겨줬어요. 그땐 참 따뜻한 하루였다고 생각했어요. 정말 그땐 몰랐어요. 그들이 날 어떻게 보고 있었는지를. 다음 날 아침 눈을 떴는데 기분이 묘했어요. 몸은 분명히 어제보다 가벼웠는데 마음 한켠이 시큰했어요. 그래도 그 기계를 생각하면 뭔가 건강해지는 느낌이었고 오랜만에 나를 위했다는 생각에 괜찮다고 스스로를 다독였죠. 점심 먹고 나니 카드사에서 문자가 왔어요. 결제 승인 183만 원. 헬스핀 메디센터. 처음엔 무슨 말인지 몰랐어요. 180? 90만 원대라고 하더니 왜 180만 원이지? 그때서야 어제 종이에 사인할 때 가격은 써있지 않았다는 걸 알아챘죠. 어지러웠어요. 어제 분명히 이성훈 씨는 행사가라며 90만 원대라고 했던 것 같은데 다시 찬찬히 기억을 더듬었지만 어제는 음악도 크고 사람도 많고 설명도 정신없이 들었거든요. 전화를 걸었어요. 홍보관 명함에 적힌 번호로. 그런데 받지 않았어요. 5번을 걸고 나서야 여자가 받았어요. 헬스핏입니다. 누구시죠? 제가 어제 기계를 구매한 사람인데요. 제가 잘못한 것 같아서 환불이. 죄송하지만 이미 포장도 끝났고 개인 위생 상품이라 환불 어렵습니다. 그 말이 끝나자마자 전화를 끊더라고요. 머리가 띵했어요. 화가 나는 것도 잠깐, 내가 뭘 한 거지? 도대체 왜 이러고 있는 거지? 소파에 주저앉았어요. 무릎이 쑤시는 건 둘째 치고 심장이 쿵쾅거렸어요. 180만 원. 내 연금 두 달치예요. 그걸 내가 어제 한번 체험하고 덜컥 카드로 긁은 거예요? 눈물이 났어요. 정말 주르륵 흐르더라고요. 창피하고 억울하고 무엇보다 내가 나 자신을 못 믿겠는 게 가장 무서웠어요. 박순애한테 전화를 했어요. 순애야, 너 그 기계 얼마 주고 샀니? 언니도 샀어? 아이고, 언니도 빠졌네. 얼마 줬냐고. 나 한 100만 원쯤 줬지 아마. 근데 이게 효과가 있는지 없는진 모르겠어. 그냥 나도 모르겠다. 순애의 그 말에 가슴이 더 서늘했어요. 혹시 너도 환불해봤어? 아이고, 안 되지. 전화해도 뭐 이미 포장했다나 뭐라나. 그래도 가끔 가면 노래도 부르고 사람들이 좋으니까 그냥. 그 말이 더 서글펐어요. 이 사람들이 파는 게 기계가 아니라 사람 사이의 온기였다는 걸 그제야 깨달았어요. 그런데 난 그 온기 값을 180만 원이나 줬어요. 그날 저녁 딸 은정이랑 통화를 했어요. 처음엔 말을 안 하려고 했는데 숨길 수가 없었어요. 엄마, 또 뭐 샀어? 어, 기계 하나 샀는데. 얼마짜리인데? 180만 원. 뭐? 엄마 미쳤어? 요즘 세상에 그런 데 가는 사람이 어딨어? 그거 다 떳다방이야. 사기꾼들이야, 사기꾼. 은정아, 나는 그냥. 엄마는 그냥이 없어. 도대체 몇 번을 말해? 제발 좀 조용히 살아줘. 나도 바빠 죽겠는데.
왜 자꾸 일 만들고 그래? 그날 밤 한숨도 못 잤어요. 내가 그렇게까지 민폐였나 싶고 그냥 사라지고 싶었어요. 그 기계는 구석에 세워놨지만 지나칠 때마다 저를 쳐다보는 것 같았어요. 아무 말도 하지 않는데 그 기계는 매일 제 자존심을 할부로 갚으라며 무언의 채권자처럼 거기 서 있었어요. 무릎은 여전히 시렸지만 그날 이후 가슴이 더 시렸어요. 며칠 동안 기계에는 손도 안 댔어요. 그 무게감이 그냥 무릎이 아니라 마음을 누르는 것 같았거든요. 카드값 명세서를 보면서 이자며 할부며 꼼꼼히 따져봤는데 이건 뭐 앞으로 두 달은 라면만 먹고 살아야 겨우 갚겠더라고요. 그러면서도 속으로 그 사람들 얼굴이 떠올랐어요. 우리 어머니 하면서 내 손 꼭 잡던 그 남자. 진심 같았거든요. 아니, 나는 그게 진심이길 바랐던 거겠죠. 내가 너무 외로워서 누구라도 따뜻하게 대해주면 그게 사랑인 줄 알았던 거예요. 그날 이후 은정이랑도 말을 안 했어요. 아니, 전화를 안 받았어요. 딸이 틀린 말한 건 없어요. 근데요, 그 말투, 그 짜증 섞인 말투는 엄마를 혼내는 게 아니라 그냥 정리를 하는 것 같았어요. 엄마, 또 뭘 잘못했어? 그게 아니라 엄마, 또 존재했어? 그런 느낌이었달까요? 전화도 안 오고 문자도 안 오고 기계는 구석에서 먼지가 쌓이고 나는 그냥 하루하루 늙어가고 있었어요. 동네 마트도 안 갔어요. 누가 나한테 그거 샀다더라 소문이라도 낼까봐. 박순애도 만나기 싫었어요. 좋은 뜻으로 같이 가자고 했다는 걸 알면서도 괜히 화가 났어요. 왜 같이 가자고 했어? 왜 거기 앉아서 같이 박수치게 만들었어? 근데 생각해보면 그 누구보다 제일 화나는 건 저 자신이었어요. 내가 왜 그랬지? 내가 왜 그렇게까지 외로웠지? 왜 말 한마디에 내 마음을 다 열어줬을까? 누군가 그러더라고요. 외로움이 사람을 망친다고. 맞는 말이에요. 그 외로움이 날 180만 원짜리 결정을 하게 만들었어요. 딸 은정이는 그걸 몰라요. 아니, 알려고 하지 않아요. 그래서 편지를 써봤어요. 보내진 않았지만 그날 밤에 썼던 그 편지 한 장이 내 가슴 속에 아직 남아있어요. 은정아, 엄마가 미안해. 근데 엄마도 사람이야. 혼자 사는 거 생각보다 많이 힘들어. 누가 나한테 따뜻하게 말만 걸어도 그게 고마워서 눈물이 나.
그 사람들 말에 속은 게 아니라 엄마는 그냥 누군가한테 필요하다고 느끼고 싶었던 거야. 근데 너한테는 엄마가 왜 이렇게밖에 안 보일까? 어렸을 땐 내가 아프면 하루 종일 옆에서 손 붙잡고 있었는데 이젠 엄마가 아파도 내 시간도 마음도 바쁘다는 걸 알아. 그래도 엄마도 한때는 누군가의 전부였단다. 그날 편지를 쓰고 나니까 잠이 오더라고요. 그나마 그날은 꿈에서 남편을 만났어요. 말은 안 했지만 그 사람 눈빛이 그러더라고요. 영숙아, 이제 그만 울어라. 다시 일어서야지. 그 말이 꿈속에서 들린 것 같았어요. 그리고 다음 날 아침 나는 오래 묵혀둔 서랍을 열었어요. 주민센터에서 예전에 받았던 안내 책자랑 소비자 상담센터 전화번호가 적힌 메모를 꺼냈죠. 그 기계를 다시 보는 건 너무나 고통스러웠지만 이대로 무너질 순 없었어요. 이대로 당하고만 있을 순 없었어요. 그날 이후 내가 뭘 해야 할지 조금씩 감이 오기 시작했어요. 전화기를 들고 한참을 망설였어요. 몇 번이나 번호를 눌렀다 지웠다 했는지 몰라요. 1372 소비자 상담센터. 작은 숫자들이 그날따라 그렇게 무겁게 느껴질 줄은 몰랐어요. 하지만 결국 눌렀어요. 안녕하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저 며칠 전에 건강기구 하나를 홍보관에서 샀는데요. 180만 원짜리예요. 환불이 안 된대요. 상담원은 아주 차분하게 물었어요. 계약서는 받으셨나요? 제품은 수령하셨나요? 며칠이 지났나요? 내가 무슨 범죄자 된 기분이었지만 그 목소리만은 날 탓하지 않아서 고마웠어요. 그분은 알려주셨어요. 방문판매법에 따라 계약 후 14일 이내에는 청약 철회가 가능하다고. 다만 일부 사업자는 포장을 이유로 거부하거나 개인 위생상품 운운하며 발뺌한다고요. 그리고 덧붙였죠. 지자체에도 불법 영업신고가 가능합니다. 특히 3개월 미만 단기 임대 사업장일 경우 불법 가능성이 높고 지방자치단체 소비자보호 담당 부서에서 현장 확인을 할 수 있어요. 그 말에 나도 모르게 힘이 났어요. 그래서 바로 동네 주민센터에 갔어요. 아직도 그날 복지 담당 공무원 얼굴이 선해요. 조용히 제 얘기를 듣더니 또 이런 피해가 있었군요 하더라고요.
또요? 네, 며칠 전에도 똑같은 업체 이름으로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최근에 건강기능식품 판매하면서 무면허 의료행위까지 했다는 제보도 있었고요. 걱정 마세요. 저희가 공정위와도 협조하고 있으니 신고서만 써주세요. 그날 집으로 돌아오는 길 발걸음이 가벼웠어요. 기계는 그대로였지만 내 마음은 달라졌어요. 내가 뭘 할 수 있다는 걸, 내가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아니라는 걸 오랜만에 느꼈거든요. 그리고 노인정에 갔어요. 한동안 안 가던 곳이었지만 이젠 더 숨고 싶지 않았어요. 앉자마자 동네 할머니들이 물었죠. 영숙이 언니 요즘 왜 안 보이셨어요? 그래서 말했어요. 조심스럽지만 하나하나 다 말했어요. 어디선가 훌쩍이는 소리가 들렸고 누군가는 나도 그런 적 있어라고 했어요. 그제야 알았어요. 이게 내 잘못이 아니라는 걸. 이걸 말할 수 있어야 다른 사람도 지킬 수 있다는 걸. 그날 이후 다짐했어요. 이제 다시는 혼자 가지 않을 거라고. 혼자 결정하지 않을 거라고. 누군가 나를 따뜻하게 부르더라도 그게 내 마음까지 사려는 건 아닌지 꼭 한 번은 의심해 보자고. 그리고 그 누구보다 내 건강과 삶을 아껴야 할 사람은 결국 나 자신이라는 것도요. 그 기계는 구청의 증거물로 넘겼어요. 이제 그건 내 실수의 증거가 아니라 내가 일어서기 시작한 증거예요. 며칠 전이에요. 마트에 장을 보러 나갔다가 정류장 앞에서 낯익은 얼굴을 봤어요. 할머니 한 분이 홍보용 전단지를 들고 서 계셨는데 그 표정이 예전에 저 같더라고요. 아무 의심 없이 기대 반 설렘 반으로 어디론가 향하던 그날 아침에 저 조심스레 다가가 물었어요. 어머님, 어디 가세요? 그러자 활짝 웃으며 말씀하시더라고요. 아이고, 오늘 건강 설명회 있대요. 안마기도 준대나 뭐래나. 공짜라니 괜찮지 않겠어요? 그 말에 가슴이 철렁했어요. 바로 그 말이었거든요. 나도 그 말에 끌렸거든요. 그래서 말했죠. 어머님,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제 얘기 잠깐 들어보시겠어요? 버스가 올 때까지 남은 7분. 그 시간 동안 나는 그동안 겪었던 일들을 짧고 또렷하게 말씀드렸어요. 그 어르신은 내내 내 말을 듣고 있다가 한참 후에야 전단지를 접더니 이렇게 말했어요. 이런 얘긴 누가 좀 먼저 해줬어야 했어요. 고마워요. 정말 고마워요.
그 말을 듣고 나는 다시 눈물이 핑 돌았어요. 그날 이후 주민센터에서 진행하는 노인 피해 예방 교육에 자원강사로 나가게 됐어요. 처음엔 내가 뭘 안다고 싶었지만 막상 마이크를 잡고 보니 내가 알고 있는 게 있었어요. 속았던 마음, 부끄러웠던 기억, 그리고 다시 일어서려는 의지. 그걸 말할 수 있다는 게 나에겐 큰 힘이었어요. 누군가가 말했죠. 우리 같은 사람은 그냥 조용히 살아야 한다고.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거라고. 하지만 나는 이제 알아요. 가만히 있으면 누군가는 또 울게 된다는 걸요. 내가 말 한마디 했을 때 누군가의 통장이 지켜질 수도 있고 누군가의 자존심이 덜 상할 수도 있어요. 이제는 누가 뭐라 해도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요. 나는 속았지만 이제는 속지 않아요. 그리고 내 이웃도 지킬 수 있어요. 이제 다시 혼자가 아니에요. 혼자서 울고 혼자서 후회하던 나는 없어요. 딸 은정이도 요즘은 가끔 전화를 해요. 엄마, 요즘은 괜찮아? 혼자 잘 지내지? 그럴 때마다 대답해요. 응. 이젠 공짜보다 더 귀한 걸 알게 됐어. 그게 뭐냐고 물으면 나는 웃으며 이렇게 말해요. 내 자신을 아끼는 마음, 그리고 나를 믿는 용기. 그게 제일 값지고 그 어떤 사은품보다 소중한 거라고요. 살다 보면요, 한순간의 실수로 스스로를 원망하게 될 때가 있어요. 내가 왜 그랬을까? 조금만 더 조심했더라면, 내가 좀 더 똑똑했더라면. 근데요, 그건 내가 어리석어서가 아니라 내 마음이 지쳐 있었기 때문이더라고요. 사람이란 게요, 따뜻한 말 한마디에 살고 싶어지기도 하고 무너져 내리기도 해요. 그날의 저는 무너지는 쪽이었어요. 하지만 그걸 부끄럽게만 여긴다면 다음 사람도 또 같은 함정에 빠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말하기로 했어요. 이야기하기로 했어요. 나를 지키지 못했던 날도 다시 일어나던 날도 다 기억하면서요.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분 중에도 혹시 저처럼 외로워서 괜히 어디라도 가보고 싶은 날이 있으셨다면, 혹시 공짜라는 말에 한 번쯤 귀가 솔깃하셨다면, 그게 잘못이 아니라는 걸, 누구나 그럴 수 있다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그 다음은 우리가 선택해야 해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는 걸, 나도 바뀔 수 있다는 걸 저는 몸으로 느꼈어요. 이 이야기가 누군가에겐 작은 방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요, 혹시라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다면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당신의 말 한 줄이 또 다른 어르신의 손을 잡아줄 수 있으니까요. 우리 서로를 지켜주면 좋겠습니다. 이야기마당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하루가 오늘보다 조금 더 따뜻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